안녕하세요. 데팡스의 싹트는 라디오 디제이 금전수입니다. 이월 초에 봄을 알리는 입춘이 지나갔죠. 추운 계절이 지나고 꽃도 피고 싹도 트는 가드너들이 사랑하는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종종 대팡이 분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코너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새로운 코너도 잘 부탁드리며 첫 번째 사연으로 유케이 자스님의 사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식물을 키우는데 요즘은 감당이 되지 않아 나눔 중입니다. 뭔가 자식 보내는 기분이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저희는 사무실에 아단소니를 키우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척박한 환경에도 어찌나 잘 자라던지 벌써 여섯 번째 줄기를 잘라서 내부 분양을 마쳤답니다. 아단소니 말고도 함께 키우는 식물이 많은데 너무 자라서 거의 정글화가 되고 있어요. 저희 사무실도. 요즘 저희도 유케이자스님과 같은 마음이라 너무 공감이 되는 사연이네요. 다음은 수희님의 사연입니다. 아단소니 처음 키울 때 남편이 계속 크게 찢어진다며 걱정하던 모습이 기억에 남아요. 히응. 집에 오는 손님들도 신기했었죠. 지금은 흔해졌지만 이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아단소니 치즈처럼 구멍이 송송 나 치즈 플랜트라고도 불리죠. 특히 열대 식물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몬스테라, 라피도포라, 에피프레넘 등이 있어요. 잎이 찢어지는 이유는 어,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가장 유력한 가설은 열대 우림 속에서 하단의 잎까지 빛이 닿을 수 있도록 찢어지고 구멍이 났다는 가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하네요. 그럼 다음 사연은 신구 또띠님의 사연입니다. 스투키가 이렇게 잘 자라는 식물인가요? 후덜덜. 어마어마하게 잘 자라서 화분을 여러 개 만들어도 또 자라고 또 자라고 좀비 식물인 것 같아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스투키는 번식력이 뛰어난 식물이죠. 공기정화로도 유명해서 집들이 선물로도 많이 받는 식물이라 아마 한 번쯤은 키워보셨을 거예요. 자, 모두들 모두 안으려고 하지 마시고 스투키 부자로서 나눔의 즐거움을 한번 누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경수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고양이 집사입니다. 고양이한테 무해한 식물 추천 부탁드려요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아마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씩 고민하셨을 사연인데요. 저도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식물을 드릴 때 여기저기 물어보기도 하고 해외 사이트에서 독성 유무도 찾아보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찾으면서 알아낸 정보 함께 공유 한번 해드려 볼게요. 아레카야자나 테이블 야자 등 야자 표시된 식물은 거의 독성이 없는 식물이라 안심하셔도 되고요. 그 외에 아랄리아, 관음죽, 고사리류, 페페류, 허브류 등도 독성이 없다고 해요. 꽃이 피는 식물은 독성이 있는 식물이 많기 때문에 꼭 찾아보시고 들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해리김님의 사연입니다. 저희 집 아파트는 실외 에어컨 다는 공간 옆에 야외 하단장이 있습니다. 작년 여름 수박을 너무 좋아했던 농사 초보는 과감없이 수박씨를 발아시켜 모종으로 키워서 아파트 난간을 덩쿨로 둘둘 감아 키웠던 기억이 나네요. 키키키키. 그래서 <laughs> 수박은 달렸냐고요?
네, 달렸습니다. 열심히 유튜브로 배워서 인공수정까지 했고 주먹만하게 컸지만 시기가 팔월 말에 심어 키키키 어쩔 수 없이 따먹었답니다. 맛은 예, 그냥 오이 맛이에요. 씨앗부터 파종까지 모종에서 수확까지 올해는 좀 더 잘해보려 화단장 흙을 채우는 중이랍니다. 부디 수박이 주렁주렁 열어 올해는 원 없이 먹어, 먹어보고 싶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수박을 발아부터 열매까지 잘 키우기가 초보자분들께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궁금하실 수 있는 수박, 수박 심기에 대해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수박은 늦서리 피해가 없는 오월 중순에서 상순에 모종을 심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봄과 초여름 사이에 오월은 수박이 가장 선호하는 온도와 습도 조건을 만족시키기 좋은 시기랍니다. 추가 팁으로 달달한 수박을 키우고 싶으시다면 수박이 완전히 성장할 때쯤에 관수를 줄여주세요. 토양은 부엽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가면 좋고요. 퇴비는 우분 중심으로 만들어진 퇴비가 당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피프칠드런님의 사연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머니가 식물 키우시는 걸 좋아하셔서 이것저것 십일홍이며 수레국화며 개양귀며 이것저것 많이 키우시는데 집이 산에 있어서 집 담 너머로 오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쁜 꽃 좀 보라고 심었는데 누가 양귀비 키운다고 신고했습니다. 어떤 무식쟁이인지 그냥 해프닝, 해프닝으로 끝나긴 했는데요. 몇 년 된 일인데도 어이가 없어서 생각만 해도 웃겨요 <laughs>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요, 요즘 땡약 관련 기사를 많이 접할 수 있다 보니 이런 해프닝도 일어나는군요. 관상용 양귀비와 키우면 잡혀가는 양귀비는 엄연히 다르게 생겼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구분법이 어렵지 않으니 데팡스가 비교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혀가는 양귀비는 줄기와 꽃봉오리에 털이 없어 매끈하지만 개양귀비는 잔털이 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양귀비의 열매는 둥글며 개양귀비의 열매는 작고 도토리 모양으로 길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비 칠삼육칠님의 사연입니다. 식물을 키우다 보니 인테리어에 신경 쓰게 돼서 이제는 화분 및 선반에 더 관심을 갖게 됐어요. 배보다 배꼽이 더 터지게 돼버린 거 있죠? 유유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이번에 제작한 신제품이 있죠. 바로 최근에 영상에 올린 플랜트 스탠드입니다. 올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어 부식에 강해 식물 선반으로 제격이고요. 취향에 따라 색상을 조합할 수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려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전부 다 읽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연 중 가장 재밌었던 사연 두 분을 추첨해서 사연과 어울리는 상품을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 마약 신고는 백이십오 번 상 피프칠드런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꽃이 피는 식물을 좋아하셔서 실내도 화사하게 꾸미시라고 예쁜 미디움 저그 화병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당첨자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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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축하드립니다. 그때 심으면 맛 없을 수밖에 상입니다. 해리김님 축하드립니다. 이번 연도는 달달하고 맛 좋은 수박을 키우실 수 있도록 영양 만점 소농장에서 직접 제조한 냄새 없는 우분 퇴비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사연 참여는 매달 새로운 상품 소개 영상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기 잊지 말기.